Somos las tres madres de una especie alienígena. Gustamos viajar y cantar en el espacio ultraterrestre.
Siamo le tre madri di una stirpe aliena. Siamo, siamo, siamo una stirpe aliena.
일단은 매장이 일 층에 있어서 어, 접근 용이성이 좋고, 그리고 좀 매장이 지금 실평수 팔십 평이라 좀 쾌적하게 게임에 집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저희만의 또 특징이라면은 인스턴트 음식이 없이 직접 조리한 음식들을 판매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여덟 시까지 오시면은 무료 백반, 삼 찬에 찌개, 국 아니면 밥 해서 이렇게 무료 백반이 나갑니다. 그러니까 외식 이용권, 어, 외식 이용권 이용을 안 하셔도 무료 집밥처럼 식사하시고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인천 논현점 화이팅!